안녕하십니까. 매출을 올리는 온라인 마케팅 아임덴 마케팅입니다. 저희 아임덴 마케팅은 병의원 블로그 마케팅 전문회사에서 점차 확장하여 회사 제상품 마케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공하는 마케팅은 전략부터 다릅니다. 가치와 본질에 집중하여 마케팅 기획부터 홍보까지 철저하게 진행합니다. 첫 번째, 아임덴 마케팅은 실력 있는 전문가 입장에서 고객이 궁금해할 만한 스토리를 생생하게 녹여내 브랜딩 가치를 입증합니다. 단순한 홍보 목적의 지식 컨텐츠만으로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기 어렵기 때문이죠. 두 번째, 막힘없는 작업을 위해 1대1로 실시간 소통을 합니다. 저희를 믿고 맡겨주신 분들을 위해 100% 예약제로 1대1 맞춤형 전담 마케팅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 양질의 컨텐츠를 제작하기 위해 저작권을 엄격하게 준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고객 만족 최우선 정책을 적용합니다. 마케팅 작업물이 마음에 들지 않으실 경우 바로 환불해드립니다. 잠재 고객을 확보하며 기존 고객과의 소통을 도모할 수 있는 브랜드 블로그는 필수 마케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업 이미지 제고를 위해 SNS 마케팅 연계를 통한 홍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으며 브랜드 블로그를 비롯한 다양한 채널의 컨텐츠를 전파한다면 검색 엔진의 브랜드가 자연스럽게 노출됩니다. 이처럼 브랜드 스토리를 효과적으로 전달하여 마케팅 성과를 만들어내고 싶으신다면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아임덴 마케팅 홈페이지에서 문의해 주시면 마케팅 무료 진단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